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도르트신조 제1교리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의 제3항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소식이 존재합니다. 경제 소식, 정치, 연예계 이야기, 또 요즘같이 홍수 사건, 전쟁 이야기 등 수많은 정보를 쏟아냅니다. 그러나 진정한 소식, 영혼을 살리는 소식, 그리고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소식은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 굿뉴스입니다. 도르트신조 제1교리 3항은 이 복음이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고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는지를 선언합니다. 제1교리 3항 본문을 보면은 인간이 믿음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전파자들을 그가 원하시고 기뻐하는 사람에게 보내시는데 이들의 사역으로 사람들이 부름을 받아 회개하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로마서 10장 14, 15절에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네, 이 3항목은 하나님의 구속계획 속에서 복음이 어떻게 인간에게 전달되는지를 다룹니다. 복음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지한 초청이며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구원의 은혜의 손짓입니다. 복음은 단지 좋은 소식만이 아닙니다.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이 소식은 모두 죄와 죽음으로 하나님 죄와 죽음으로 인하여 영적인 죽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인류에게 인류를 구원하는 유일한 길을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19세기 유럽에 치명적인 전염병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어갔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의사가 백신을 개발했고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그는 도시마다 다니며 사람에게 무료로 백신을 맞도록 권했습니다. 그 소식은 마을마다 기쁜 소식으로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 백신이 자신을 죽음에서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복음도 이와 같습니다. 복음은 죄와 사망이라는 전염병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의 백신이며 그 소식을 듣고 믿는 자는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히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감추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들, 사도들, 그리고 오늘날 교회, 목사, 교사, 선교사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전해집니다. 인종, 출신, 계급, 성별을 가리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소식입니다. 도르트 신조는 이 중요한 진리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형식적으로 복음을 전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고 전적으로 진실하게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구원하신다면 모든 사람을 전심으로 부르시는 건 아니지 않나. 그러나 도르트 신조는 하나님이 외적인 복음 선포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진실하게 부르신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반항하여 집을 떠났고 아버지의 유산을 낭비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대문 앞에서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편지를 써서 곳곳에 보냈습니다. 편지에는 사랑하는 아들아, 언제든지 돌아오너라. 내가 널 기다린다는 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부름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진심 어린 초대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죄로 떠나버린 인류를 향해 복음이라는 편지를 통해 부르십니다. 돌아오너라. 내가 너를 받아줄 것이다. 하나님의 복음 선포는 단지 선언에 그치지 않고 인간의 내면을 향한 초대입니다. 이 초대는 사랑에서 나온 것이며 하나님의 전적인 진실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사람들에게 믿음과 회개로 나오라고 부르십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회개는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배가 난파되어 사람들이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구조 헬기가 나타나 구명 밧줄을 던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밧줄을 믿고 붙잡았고 헬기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밧줄을 의심하며 혹시 밧줄이 끊어지지 않을까 하면서 붙잡지 않았습니다. 헬기는 떠났고 그 사람들은 구조받지 못했습니다. 복음은 하늘에서 던져진 구명의 밧줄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을 때 구원이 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억지로 끌어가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복음을 통해 정중히 그리고 진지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믿음과 회개의 응답을 기대하십니다.
도르트신조 제1교리는 하나님의 선택교리를 다루지만 동시에 복음 선포의 보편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은 인간의 책임을 무효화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들었을 때 회개하고 믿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셨는지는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의 책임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임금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시했고 어떤 사람은 기쁘게 참석했습니다. 임금은 열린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초청했지만 결국 그 잔치에 참여한 자는 초청에 반응한 자였습니다. 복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러나 그 초대에 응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결론적으로 도르트신조 1교리 3항은 인간의 전적인 타락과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사이에서 복음의 부르심이 얼마나 진지하고 보편적인지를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선포하시며 그 누구도 핑계할 수 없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같이 반응해야 합니다. 복음을 들을 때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복음은 값없이 주어진 은혜입니다. 회개와 믿음으로 응답하십시오. 그것은 복음의 초대에 대한 참된 반응입니다. 다른 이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십시오. 복음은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복음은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 기쁜 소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